자, 공통 14번입니다. 세 함수 ABK에 대하여 함수 fx를 k보다 작을 때는 x가 ax고요. X가 k보다 크거나 같을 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bx 마이너스 3b제곱이네요. 자, 근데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대요. 그러면은 일단 함수값이 같아야 되는 거죠. K에서 ak랑 그리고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4bk 마이너스 3b제곱 이렇게가 같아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미분해서 k 집어넣은 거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도 같아야 돼요. 자, 좌미분계수는 a고요. 우미분계수 이거 미분해서 k 집어넣으면은 자, 마이너스 2k 플러스 4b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두식 비슷하잖아요, a가. 그래서 아래 거에다 좀 k를 다 곱해보면은 요렇게 되죠. 그래서 얘하고 얘를 연립을 좀 해볼게요. 자, 빼보면은 좌변은 0이고요. 마이너스 k제곱에서 마이너스 2k제곱 빼면은 k제곱, 4bk는 날라가고요. 마이너스 3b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k제곱이 3b제곱인데 abk는 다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k라고 하는 거는 루트 3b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놓고 이제 기역부터 볼게요. 자, 기역 a가 1이면 a가 1이면은 여기가 이제 x로 결정이 난 거죠. A가 1이면 f'k는 1이다. F'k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얘를 미분해서 k를 집어넣은 건데 그게 얘잖아요, 얘. 얘. 근데 a가 1이다? 그럼 요거 1 맞는 거죠. 자, 요게 f'k니까 a가 1이면 자, 맞는 겁니다. 자, 니은을 볼게요. 자, 니은 k가 3이다. K가 3. 그러면 요 식을 갖고 와서 보면은 k가 3이기 때문에 b는 루트 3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다시 요 식을 갖고 와서 보면요. A는 마이너스 6 플러스 4루트 3 하면은 바로 대입하니까 바로 나오네요. 그러니까 니은도 맞는 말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을 봐야 하는데요. FK랑 F'K가 같으면은 함수 y는 fx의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3분의 1이다. 자, fk랑 f'k가 뭐냐? 자, 얘가 fk잖아요. 그러면 이 위의 식, 아래 식이 다 같다는 얘기니까 ak랑 a랑 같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k가 1이란 얘기죠. 그럼 k가 1이니까 b는 루트 3분의 1이죠. 유리화해서 3분의 루트 3이라고 적을게요. 자, 그러면은 a는 자, 마이너스 2 플러스 3분의 4 루트 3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거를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가 그래프를 봐야 하는데 모양을 봐야 넓이를 구할 수 있죠. 자, 먼저 k가 1이라고 했는데 아래식, 이건 직선, ax는 직선이니까 쉬우니까 나중에 하고요. 얘부터 보면은 얘는 이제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인데요. 마이너스를 묶고 나면은 x-b랑 x-3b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인 거죠. 그러니까 자, x축이 이렇게 있으면은 얘만 그려보면 위로 볼록한 이런 2차 함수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3b가 되는 거고 여기가 b가 되는 건데 3b는 루트 3이죠. B는 3분의 루트 3이에요. 근데 우리는 k가 1이니까 이걸 1보다 큰 곳만 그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을 자, 여기라고 하면은 여기 왼쪽은 필요가 없죠. 여기가 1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1보다 작은 쪽은 ax. 근데 이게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여기서 부드럽게 그려줘야 되는 거고 a는 양수죠, 얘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모양이 되겠죠. 여기를 찾아보면은 여기는 이제 0이 되겠죠. Ax니까 원점을 지나는. 자, 그럼 여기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두 개 나눠서 적분하면 되겠죠. 자, 이 부분과 그리고 이 부분 이렇게 넓이를 계산하면 되는 거고요. 자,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여기는 이게 직선이기 때문에, 여기가 직선이기 때문에 삼각형이에요. 그럼 삼각형이니까 여기 높이만 구하면 되겠죠. 자, 여기 이 높이는 x에 1을 넣으면 나오는 거니까 a예요, a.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 플러스 3분의 4 루트 3 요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앞에 넓이는 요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integral 1부터 루트 3까지 저 2차 함수를 적분해주면 됩니다. 자, 마이너스 x제곱 4bx인데 b가 루트 3이니까 4, 아니죠. 3분의 루트 3이죠. 3분의 4 루트 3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b제곱은 1이 되겠네요.
자, 얘만 따로 좀 계산을 해볼게요. 요것만. 자, 적분을 하면요. 마이너스 3분의 1 x세제곱 플러스 3분의 2 루트 3 x제곱 마이너스 x 1 루트 3. 자, 루트 3 대입하면요. 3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3 되고요. 자, 1 대입하면 플러스 3분의 1 빼야 되니까. 자, 그리고 3 대입하면은, 루트 3 대입하면 3 날라가니까 2 루트 3이고요. 1 대입하면 그냥 빼기 3분의 2 루트 3. 루트 3 대입하면 마이너스 루트 3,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인데 빼야 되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제 얘하고 얘를 다 더하면 되겠죠. 자, 정리를 해보면요. 잠시만요. 죄송해요. 이거 삼각형인데 제가 2를 안 나눴죠, 이거를. 요거 2를 나눠서 다시 쓸게요. 자, 삼각형이니까 나누기 2를 해야 합니다. 자, 요렇게 되죠. 자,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이제 3분의 2 루트 3하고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3 없어지고요. 여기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그리고 플러스 2 루트 3 날라가고요. 그리고 여긴 플러스 1이 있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 있죠. 날라가겠죠. 그럼 남는 게 3분의 1밖에 없네요. 그래서 넓이는 3분의 1이다. 디귿도 맞는 거네요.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